기술 유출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직원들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사기밀 등을 전문적으로 수사해온 국가정보원의 수사권이 올해부터 모두 폐지되면서 경찰 수사가 장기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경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KF-21 기술 유출 혐의로 출국 정지된 인도네시아 기술진 2명 외에 경찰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직원 10여 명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를 벌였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은 직원은 KF-21 사업 담당자 등으로 산내 변호사가 경찰 조사에 동행했다고 KAI 측은 밝혔습니다. 앞서 방위사업청과 국군 방첩사령부, 국가정보원으로 구성된 정부 합동조사팀이 KAI 직원을 상대로 조사를 벌인 데 이어 사건을 넘겨받은 경찰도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아직까지 핵심 기술 유출 여부와 유출 경로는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청 안보수사국 관계자는 아직도 수사 초기 단계라며 수사가 장기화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등에 대한 국가정보원의 수사권은 올해부터 모두 폐지돼 현재 경찰이 모든 대공 군사기밀 수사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8조 원대 전투기 기술 유출 사건을 차관급 경찰청장 산하의 한 개 국이 담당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청은 대공수사 조직을 확대하는 조직 개편을 추진 중이지만 전문성과 인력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올해 초 조태용 국가정보원장은 인사청문회에서 국정원의 모든 수사권이 폐지돼 안보 공백 우려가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가안보와 관련된 수사는 국정원에서 계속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 거죠? 네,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소신으로 생각합니다. 정부 관계자는 이번 인도네시아 기술진의 기술 유출 사건 합동조사에서도 방위사업청과 국군 방첩사령부의 조사에 사실상 참관만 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